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이번 판은 치킨을 먹을 수 있기를. 우승이 딱! 치킨! 뭐야, 누구야? 음, 무기 주세요. 무기 주세요. 여러분들.
You look
무기 주세요. 저 무기야?
Fuck you, motherfucker.
뭐라는 거야?
the motherfucker.
Shut up, man.
The
China motherfucker.
the motherfucker.
어, 좋아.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누구야? 어떤 새끼야? 시끄러워. 아, 이거 누구야?
Fucking walk off. Anybody. What else? Shut the fuck up.
You bitch.
Shut up. Push the talk, faggot.
좋아. 내 목표는 바로 저기. 나 혼자 떨어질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저긴 내 거야. It's mine. 낙하산 준비! 제발 혼자기를. 혼잔가? 뭐야, 얘 옆에, 옆에 한 명 있다. 아씨, 나랑 똑같네. One, two, 잭, 오, yes! 우! 우, 우, 우! 우, 우! 그만두라, 그만두라. 어, 정신없어, 정신없어. 어디야? One, two, 잭, 잭, 잭.
Oh, yes! 우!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 주먹을 그렇게, 어? 물주먹이어서 되겠어요? 아, 뭐 가지고 있는 것도 없으시네. 가방 챙기고. 일로 들어왔구나. 어쩐지 갑자기 나타났고 깜짝 놀랐잖아. 무기가 없나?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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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기? 좋아, 권총, 방독면. 아, 난 무기가 필요해요. 경찰 조끼는 있고. 일단 이 층으로. 아, 근데 여기 범위 내가 아니네. 아, 이렇게 아쉬울 수가. 그럼 여유있게 그냥 주변을 파밍을 못하잖아? 레벨 이짜리. 어우, 좋아. 어우, 만족스러워요. 근데 뭐 없나? 멀은가? 오, 멀다. 어, 큰일 났다. 이거 그냥 바로 달려야겠다. 아, 주변에 차도 없어가지고, 씨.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아, 어느 세월에 달리지? 아, 지루하다. 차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오토바이라든지. 딱총이다. 어디지? 어디서 총소리를 내는 것이야? 어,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바위인가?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그냥, 그냥, 아씨, 그냥 풀떼기네, 씨. 헛것까지 보이다니. 아우. 얼마나 오토바이를 타고 싶으면 이러겠어요? 뭐라도 타야 될 거 아니야. 내내, 어? 이게 달리기 게임인지, 어? 생존 게임인지 모르겠어. 와, 레드 존. 오, 소리. 오, 아직 멀었나? 한참 가야 되네. 아, 탈 게 너무나 절실히 필요한데? 저거 뭐 탈 거 아닌가? 잘못 봤나? 아야, 저것도 풀떼기야. 아씨. 어느 세월에 간담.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어? 차 소리? 어디선가 차 소리가 난다. 어떤 친구인진 모르지만 참 부럽구만. 탈 곳이 있다니. 아니, 이렇게 넓은 곳에, 어? 오토바이가 없어. 자동차라든지. 아, 나 거참 진짜 너무하네. 어, 저기 차 타고 가는 사람 있다. 와, 개부럽다 진짜. 와, 쟤 죽여갖고 뺏고 싶은데 쟤 그냥 쭉 달리겠지? 어디 안 멈추나? 제발 뭐 파밍하느라고 잠깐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뒤에서 총 쏘는 것 같은데? 누가 권총을 이렇게 해요? 어! 누구야? 뭐야? 어디 있었어?